오늘의 제가 소개해드릴 게임은요, 오늘 갓 오픈한 따끈따끈한 게임도 갓 나온 게임이 가장 꿀잼이라 이겁니다. 자, 카르마 모바일은요, 기존의 느린 육성과 답답한 조작감, 고질적인 모바일 게임에 좀 질리셨던 분들, 빠른 육성과 쾌적한 조작감, 막 퍼주는 혜자 게임 카르마 모바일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카르마 모바일의 가장 특징적인 건 형님들, 성별로 직업이 달라요.
주식을 제거하라.
내가 남자를 할지 여자를 할지 크게 대전제를 깐 다음에 그 안에 직업이 3개씩 존재를 합니다. 먼저 남자를 선택했을 때 퇴마사가 나오고요,
망검이 한 곳으로 날아가고 검기는 창공을 꿰뚫는다.
검사가 나옵니다. 굉장히 좀 화려하죠, 그래픽이.
검으로 세상을 뒤흔들고 북두성을 능가.
광전사가 나옵니다. 아무래도 좀 그 퇴마사, 검사, 광전사, 우리가 흔히 잘 모르더라도 어느 정도 이제 좀 차별점을 두는 캐릭터인 것 같고요.
망검이
여자 캐릭터 보겠습니다.
꽃 사이에서 전깃줄 춤으로 흘러나오리라.
구미호가 있네요. 한국말 더빙이 다 돼 있고요.
쌍수를 들고 춤추는 영혼 순식간에 완성이
자객이 여성 캐릭터로 돼 있네.
손을 흔들어 눈을 모으고 어느새 서리가 얼었네.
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법사입니다. 근데 형님들, 저는 많은 남자분들이 보통 이제 역캐를 많이 해요. 왜 why? 게임 안에 가가지고 여자인 척하면서 어떻게든 이득 보려고. 하지만 저는 달라요. 저는 남캐를 좋아해요. 왜 why?
불사 종이를 감싸 퇴마하여 주식을 제거하라.
기본적으로 상남자 같은 캐릭터를 해가지고 앞에 있는 몬스터든 유저든 그냥 대가리를, 뚝배기를 날려야 제 그날 하루의 스트레스가 풀리기 때문에 제가 한때 좋아했던 무협의 그런 드라마나 영화를 생각하면서 검사를 가도록 하겠습니다.
망검이 한 곳으로 날아가고 검기는 창공을 꿰뚫는다.
일단 자동 진행이야. 나 가만히 있는데 알아서 됩니다. 형님들 거의 뭐 자동차로 치면 테슬라인데? 어?
내가 수신의 공법을 전수.
아니 자동운전인데요? 테슬라인데? 아니 자동운전인데요? 설마 이거 장착되나? 소름 돋게?
전서에는 신통력이 있으니 아마 그 행방을
개소름 돋게? 와, 진짜 테슬라인데? 야, 진짜 빠른데 진행? 뭐야? 개편한데? 이거 폰 게임이기 때문에 직장인들은 그냥 켜놓기만 해도 돼. 막말로. 스와이프하면 탈 것을 탑승한다 그러네.
엄청난 위력이 마녀의
되게 좀 화려하다 전체적으로. 소액 충전, 이런 충전 또 시스템 있고, 굉장히 적은 금액부터 11만 9천원까지 수령 가능. 이게 형님들 좀 이런 게임 특징들이 뭐냐면 굉장히 해자스럽습니다.
홀로
가만히 있어도 쏟아지는 게 너무 많아.
제외하고
물론 본인이 랭커나 이런 욕심이 있어가지고 결제를 하는 거는 뭐 상관없지만, 제가 먼저 추천드리는 거는 처음에 그냥 결제하지 마시고 그냥 해보는 거예요. 형님들이 게임하면서 뭐 조금이라도 행복감을 느끼거나 소확행이라고 하죠. 그런 걸 느낄 수 있으면 조금의 이제 결제 같은 거는 저는 절대 나쁘다고 생각을 안 하기 때문에 왜냐면 제가 이런 생각을 가진 이유가 제 바로 옆에 생물체 향이가 한 달에 모바일에 한 100만원 정도 쓰는 것 같아요. 제 몰래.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. 아니 왜 쓰는데? 그러니까 자기는 그 사는 순간 행복함을 느낀다고 하더라고요. 그렇기 때문에 형님들도 충분히 그런 이제 생각을 한번 가지시면 될 것 같아요. 각성.
환생의 신을 죽이고 마살이 헌고를 뒤집.
외형이 바로 바뀐 거야? 마존. 마도에 빠져 마존 전승. 약간 이게 선택권도 있네. 내가 악함이 될지 그 다음에 좀 선함이 될지. 지내다 보니까 사람이 좀 이제 단맛, 쓴맛, 똥맛 이런 맛 보니까 좀 나빠지더라고. 그래서 저는 이제 악으로 가겠습니다. 몬스터들이 되게 띄엄띄엄 있는 게 아니라 되게 엄청 많네. 마치 옛날에 우리 디아듯이. 그거 있죠 형님들, 요새 게임 특징. 한 마리 잡으면 존나 뛰어가가지고 또 잡고. 그래서 게임 틀어놓으면 발자국 소리밖에 안 들리잖아. 좀 몬스터가 뭉쳐있는 건 마음에 듭니다. 자동 강화 시원시원하죠. 지금 몇 렙이야 벌써? 와, 벌써 62렙이야?
좋은 선물을 드리지요.
얘들아 솔직히 말할게. 게임 좀 마음에 들거든? 질러볼게요.
갈 때는
아니 이게 너무 좋다. 아니 이게 뭐냐면 형님들, 이게 장비가 딱딱딱 맞게 알아서 딱 되는 게 너무 좋다. 아, 이게 너무 마음에 드는데 이건? 와 멋있다. 나 약간 이런 룩다를 좋아하는데 뭔가 좀 빨랑빨랑빨랑하는 느낌. 아니 뭐 이렇게 수영할 게 많아. 진짜 진짜 잘 퍼준다. 거의 그냥 해자인데? 해자의 제곱인데 해자의 제곱? 현상 임무가 그거네 형님들. 이게 경험치를 엄청 많이 주는 건데 하루에 제한이 있네. 20회. 저게 이제 그 임무를 주는데 20회를 주는데 그게 레벨업을 잘 주는, 그냥 경험치를 잘 주는 그런 거네요. 지금 아직 3만원밖에 충전 안 했는데 거의 뭐 그냥 VVIP 대접받는 것 같네. 유다야 나 너무 정신 사나워. 아니 정신 사나울 필요 없어. 왜 why? 이미 다 해주고 있잖아. 너는 그냥 불 들어온 거 체크하면서 투력만 올리는 거 확인하면 된다. 천서 보상. 이건 아까 전에 받았는데 또 주네. 무슨 보상을 뭐 1분에 한 번씩 주냐? 어? 남는 게 있냐? 아니 뭐 또 줘? 방금 줬는데? 장비 강화, 자동 강화. 시원시원하죠 형님들? 뺑뺑이에다 팡팡팡팡팡팡팡팡팡 파파파파팡. 약간 랩으로 치면 조강이 되대 인정? 장비 흡수. 필요 없는 장비 알아서 다 정리해주네. 와 씨. 던전 진선탑 매일 새벽 5시 부족 봄 5시 일어나야 돼? 뭐냐 보자 던전. 와, 내 캐릭터 완전 야무지게 변했는데?
이게 그거 던전이면 층 올라갈 때마다 뭐 또 주나보다 형들, 맞죠? 첫 충전 선물. 아까 충전했잖아. 그치? 그치, 펜던트 촬영해주고. 탈게 SR이랑 SR, R, SR, SR, SR 이게 있네. 이게, 와, 이게 그거네. 제일 좋은 급인가 보다. 잉어네. 이거 혁진이처럼 생겼네. 독수리. 약간 내 스타일. 와, 얘가 제일 멋있네. 보스. 매일 무료 3회 도전 가능하고요. 이번 도전 횟수는 불필요. 얘 좀 세다. 얘 좀 센데? 방금 잡으니까 장비 저만큼 준 거야? 왜 이렇게 많이 줘? 자유도전 구역 유저에게 피격될 수도 있다고? 가보자. 설마 나 죽인 사람 있어? 와, 사람들 모인 거 봐봐. <laughs> 뭐야, 잡으러 온 거야 설마? 얘들아, 근데 건들면 나 죽인다. 나 썼어 돈. 거천 고대 코끼리. 야, 이렇게 많이 치는데 생각보다 엄청 아프네. 아, 엄청 안 죽네. 나 죽었어. 천신 진급이다. 진급해보자. 봉신전? 대량의 천신 재료를 획득할 수 있는 게 봉신전이구나. 가보자. 아, 이게 변신할 수 있구나. 선령 몽경이 매일 무료 2회고. 아, 이게 약간 디펜스네 형들? 보니까 웨이브 하는 거 보니까 디펜스네, 디펜스. 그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 뭐야? 현상금 마블? 조이스틱을 길게 누르고 아래로 드래그해서 손을 떼라고? 아, 이게 그 방금 내가 한 그 현상 임무를 다 하면 주는 거구나. 방금처럼 할 수 있게. 형들아, 이제 결투 한번 해볼까? 아까 전에 결투? 결투랑 못 해봤으니까 32,000. 내가 33만이야? 내가 엄청 높잖아. 좀 센 애들 없어? 이 새끼 패자. <laughs> 가소롭네. <laughs> 자, 형님들, 이게 이제 오늘 오픈한 카르마 모바일이고요. 계속해서 제가 지금 그 퀘스트 진행을 하고 있는데 150레벨이 되면 전직을 한답니다. 근데 제가 이제 설명을 하면서 그렇지 보통 이제 여러분들이 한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하면 150레벨을 찍고 전직을 할 수 있거든요. 기존의 느린 성장과 뻔한 뭐 스토리, 답답한 조작감, 그런 것들을 질리셨던 분들 정말 빠른 성장, 쾌적한 조작감, 그리고 누구보다도 많이 퍼주는 혜자스러움, 그런 이제 게임을 하고 싶으면 오늘 오픈한 카르마 모바일 꼭 좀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, 카르마 모바일 광고 영상 하나 보면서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, 형님들.
카르마 M.
I wanna take it all in, I'm falling. The cityscape by night, wanna catch in my photos. Where you go, every corner twice as bright. They'll be my treasures forever. When I can't hold you tight, I'll see the Stockholm.